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서과장입니다. 오늘은 정다르크님의 물꼬트기 영상 내용 중 중소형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떠먹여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지인을 통해서 정다르크라는 유튜버분을 소개를 받았어요. 그래서 처음 보게 된 영상이 물꼬트기라는 영상이었는데 이걸 보고서 와, 진짜 다 오픈하셨구나. 그리고 정말 고수의 스멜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도 홀린 듯이 다 찾아보게 되었는데 영상 하나하나가 정말 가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 채널에 추천 유튜버로 이미 많이 올라오셨지만 그래도 추천 유튜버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물꼬트기 영상의 베스트 댓글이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캬, 대박이네요. 고수님들이 왜 노하우를 공개하는지 이 영상을 보면 답이 나오네요. 마치 맛집 사장이 레시피 공개하며 할 테면 해봐라 이런 느낌이네요. 하하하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영상이 저나 아니면 어떤 온라인 판매를 좀 하고 계신 분들이 보면 와, 이런 비급서를 넘겨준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이 베스트 댓글 남기신 분과 뭐 다른 초보분들이 봤을 때는 그래, 되게 대단한 영상 같은데 이걸 어떻게 따라 하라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네, 쉽게 얘기하자면 정다르크님이 진수성찬을 차려놨는데 차려는 놨는데 이게 떠먹여 주시지까진 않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다르크님이 저보다 훨씬 고수시고 매출액도 크시고 하시지만 떠먹여 드리는 데는 그래도 저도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라는 생각에 정다르크님의 이 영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서 떠먹여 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소화시킬 수 있으실 테니까. 그래서 정다르크님의 영상을 한번 분석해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정다르크님은 위탁 판매랑 사입을 하시면서 이 노출과 유입에 대한 전략을 알려주셨는데 저는 이거를 조금 변형해 가지고 구매 대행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노출과 유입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뭐 사입, 위탁, 구매 대행 다 필요한 전략은 같은데 우선순위가 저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서 저의 주관적인 견해를 조금 섞어서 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컴퓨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정다르크님의 물꼬트기 영상을 보면 노출과 유입에 있어서 중요한 여덟 가지 정도 마케팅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는 누구나 알고 계시는 이 중소형 키워드, 그리고 두 번째 카페 마케팅, 세 번째 블로그 마케팅, 네 번째 파워 컨텐츠 광고, 다섯 번째 지식인 질문 답변, 여섯 번째 쇼핑 검색 광고, 일곱 번째 파워링크 광고, 여덟 번째 온라인 신문사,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어요. 예, 그런데 저는 구매대행 버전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했으니까 제 주관적인 판단대로 조금 순서를 바꾸고 카테고리를 정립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구매대행은 마케팅도 중요하지만 제품을 많이 올리는데 의의를 좀 둬야 되기 때문에 모든 마케팅을 다 하면 좋겠지만 조금 효율이 좋은 거 이렇게 다섯 가지로만 축약을 했어요. 첫 번째로 중소형 키워드, 두 번째로 카페 마케팅, 세 번째로 쇼핑 검색 광고, 네 번째로 이건 없는 내용인데 유튜브 인스타 키워드 마케팅, 다섯 번째는 블로그 상위 노출, 그리고 사입으로 넘어갔을 때 이 추가적으로 네 가지를 해주시고 브랜딩까지 넘어가면 네, 여기까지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제 서과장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공통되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했던 중소형 키워드를 어떻게 정의하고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 한번 떠먹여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중소형 키워드 정의를 해보면 월간 검색수, 월간 조회수 기준으로 정다르크님은 천 건 이하라고 하고 저는 삼백 건에서 천 건 이하라고 했는데 둘 다 천 건 이하인 건 똑같죠? 근데 한 달에 한 이백 번에서 삼백 번 이상은 검색이 돼줘야 그래도 판매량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는 삼백 건 이상 천 건 이하 요렇게 놔요. 이 중소형 키워드로 놓는 이유는 최대한 상위 노출을 시키기 위해서죠, 키워드로. 그리고 중소형 키워드를 찾는 곳으로 정다르크님은 네이버 데이터랩, 웨어리즈 포스트를 알려주셨는데 저는 아직까지 아이템 스카우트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laughs> 중소형 키워드를 찾는 법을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템 스카우트에 들어가서 먼저 이 카테고리를 분류를 해야 돼요. 근데 어떤 카테고리로 한번 찾아볼 건가 하면 제가 초창기부터 상위 노출시켜서 지금까지 잘 팔고 있는 이 가슴장화, 이 가슴장화에 대해서 한번 키워드를 어떻게 잡았는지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슴장화가 어떻게 어떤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는지 쳐봐야겠죠? 가슴장화를 쳐봅니다. 그리고 가슴장화를 쳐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 스포츠 레저, 낚시 의류, 낚시 의류 잡화, 낚시 장화가 있네요. 그러면 아이템 스카우트에 들어가서 낚시 장화라는 이 카테고리를 검색하고 최근 삼십 일 동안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이걸 엑셀로 다운을 받습니다. 엑셀로 다운을 받으면 여기에 뭐 순위, 키워드, 광고 단가, 모바일 단가, 총 검색수, 상품수, 경쟁 강도, 평균 클릭수 이런 게 나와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먼저 경쟁 강도가 낮으면 좋잖아요. 경쟁 강도란 총 검색수 대비 상품수인데 경쟁 강도가 낮을수록 상품수가 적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쟁률이 덜하겠죠? 그러면 경쟁 강도 낮은 순으로 보려면 그래서 이렇게 다 클릭한 다음에 데이터 필터를 먹여주시고 경쟁 강도에서 오름차순으로 하면 경쟁 강도가 낮은 순으로 보여지겠죠? 이게 쭉쭉쭉 내려가고 이제 월간 검색수에서 삼백 번 이상 천 건 이하를 검색하려면 이 총 검색수 해놓고 저는 홈 조건부 서식하고 셀 강조 규칙에서 뭐뭐보다 큼에서 네, 삼백 번보다 큼 이렇게 조회수를 설정을 해 놓습니다. 자, 그러면 월간 삼백 번 이상 조회되는 키워드 중에 경쟁 강도가 낮은 것부터 보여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쭉 가봐요. 길마트 장화 이런 거 이제 검색수도 좋은데 딱 보니까 이거는 상표권이 등록된 키워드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키워드 검색을 할 때 이 keyphrase를 같이 켜놔야 돼요. keyphrase에서 상표로 해놓고 길마트 장화를 쳐보면 네, 여기 길마트 장화가 등록돼 있는데 이 길마트 장화는 그럼 키워드를 쓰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경쟁 강도가 낮은 거고, 그러면 가슴 장화와 맞는 키워드를 상표권 등록 안 돼 있는 키워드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쭉쭉 가다 보면 여기 보면 이제 갯벌 준비물이라고 돼 있네요. 갯벌 준비물. 뭐 이런 건 너무 좋은 거죠. 갯벌 체험할 때 우리 가슴장화 가지고 가잖아요. 갯벌 준비물이라는 키워드를 봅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제가 제목을 만들어 볼 텐데 이제 키워드를 찾았으면 우리 제품명을 넣을 때 어떻게 넣냐면 이렇게 갯벌 준비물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다음 키워드를 또 찾아볼게요. 키워드를 수집을 해줘야 되는데 쭉 보면 네, 어린이 가슴장화라는 키워드가 좋지만 어린이 가슴장화는 구매 대행으로 팔려면 케이씨 인증이 있어야 되죠. 쭉쭉 더 내려갑니다. 자, 쭉쭉 내려가면 어른 장화가 있네요. 어른 장화. 음, 자, 이것도 좋으니까 넣어줍니다. 어른 장화. 그리고 갯벌 체험 옷이 있네요. 갯벌 준비물, 어른 장화, 갯벌 체험 옷. 이렇게 키워드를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여기에서 이제 대형 키워드라고 보면 검색수가 만 번 이상인데 여기 해루질 장비가 대형 키워드가 될 수 있겠네요.
자, 네, 요렇게 중소형 키워드를 잡는다는 것은 경쟁이 낮지만 네, 검색수가 높은 거를 찾으면 돼요. 이게 이 노출을 위해서도 그렇고 앞으로 해야 될 마케팅의 근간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키워드를 이런 식으로 잘 수집을 해놔야지 뭐 광고비도 효율적으로 적게 쓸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마케팅 하는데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중소형 키워드가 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한번 떠먹여 드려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카페 마케팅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